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자, 오늘도 구매대행으로 잘 팔리는 아이템을 설명해 드릴게요. 며칠 전에 이 쿠팡 윙에 로그인을 하니까 그로스 가격 정책이 바뀐다고 공지가 떴더라고요. 사이즈 그룹을 세 가지에서 여섯 개로 늘리고, 또 보관료는 뭐 육십 일에서 삼십 일로 줄이고, 또 몇 가지가 바뀌었던데, 제 영상을 날짜 순으로 한번 보시면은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 그로스에 올인하지 마시라, 쇼핑몰 하실 거면은 구매대행을 병행하셔라, 더구나 뭐 초보자 입문자이시면은 더더욱 구매대행을 놓으시면 안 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에서. 왜냐면 구매대행에서 빚졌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수입하고 막 무리하게 이제 브랜딩하고 하다가 망하는 거죠. 자, 쿠팡은 판매자의 성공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판매자가 뭐 속된 말로 망하든 좆되든 빚쟁이가 되든 일도 관심 없고요. 이 얘기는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기로 하고, 오늘은 구매대행 잘 팔리는 크무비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제가 크무비 설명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크무비 사이즈도 경동으로 넘어가는 선에서 소싱을 하셔라. 막 지게차로 떠가지고 화물차 막 이 점 오 톤, 오 톤 이런 거 불러서 옮기는 그런 크무비들은 물론 매출 상승에는 크게 작용을 하겠지만 그만큼 위험 부담이 되게 큽니다. 항상 경동택배로 이관되는 선에서 노하우가 많이 쌓이시면은 더욱 큰 대형 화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이 쇼파 테이블, 쇼파 사이드 테이블인데 어느 게 잘 팔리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쇼파 테이블이나 뭐 협탁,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치시면 이런 종류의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전에는 그냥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해서 이런 것도 올려놓으면 반자동 올리면은 잘 팔렸거든요. 자, 이런 제품도 잘 팔렸고요. 내려보시면은 이런 제품들, 그냥 테이블 옆에 협탁에서 편히 쓸 수 있는 제품들 많이 있죠, 종류가. 이런 거는 옛날에 올리면은 꽤 잘 팔리는 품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약간 고급스러운 모양의 이런 테이블도 꽤 잘 팔렸고요. 근데 지금 뭐 보면은 쿠팡에 한번 쳐볼게요. 쿠팡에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대부분이 로켓이고 이, 삼만 원대 가격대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메리트가 없어요, 지금은. 보시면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쳐봤고 티 테이블, 뭐 쇼파 테이블 이런 거 치시면은 제가 봤던 것들이 다 위에 나오는데, 이렇게 내리시면은 로켓 배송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생긴 것도 다 비슷하게 생겼죠. 큰 차이점이 없어요. 아, 제가 아까 잘 팔렸다고 하는 그런 분위기의 이런 제품도 있는데 뭐 많이 팔린 건 아니네요. 자, 보시면은 어떤 게 잘 팔리냐, 구매대행으로 제가 딱 집어가지고 골라와봤습니다. 자, 요즘에는 이런 게 잘 팔립니다. 구매대행 상품으로. 이거는 구매대행 제품은 아니지만 항상 염려하실 게 구매대행 제품으로만 잘 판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현재 구매대행으로 팔지 않더라도 로켓 배송 아니고 착불로 배송이 되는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막 오 일에서 일주일 이상 배송기간이 가도 구매하는 제품들은 충분히 저희가 구매대행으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도 보시면은 착불 배송이고 삼 일에서 오 일 후에 배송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흘이 걸릴지 뭐 보름이 걸릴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 제품 팔리는 거예요. 그리고 착불이고 지역마다 편차가 있습니다, 배송비에.
주문 취소.
아, 주문 취소가 들어오네. 영상 찍고 있는데 짜증나도 영상은 찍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은 구매대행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해외 배송 상품이라 나오죠. 개인 통관부가 필요하다고.
뭐 이런 제품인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은 구매대행 제품을 파실 때 일반 가정집에 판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런 테이블들은 어디 모델하우스나 뭐 병원이나 이런 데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제품들이잖아요. 그래서 좀 분위기가 있고 고급스러운 제품을 업체에다 판다고 생각을 하시고 소싱을 하시면 좋아요. 이 테이블도 지금 십사만 오천 원이고 제가 이것도 갖고 와봤는데, 이런 거 보시면은 병원이나 병원 입구나 모델하우스 입구 같은데 뭐 액자 세워놓고 막 이렇게 현란하게 꾸며놓기에 되게 좋은 고급스러운 장식장이잖아요. 대리석 모양의. 이런 것들도 구매대행으로 상당히 잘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하죠. 이거는 일반 가정집에도 놓을 수 있지만 대부분 이런 거는 어디서 나요? 병원에서 많이 보는 테이블 아닌가요? 뭐 병원 아니면 좀 고급스러운 미용실이나 뭐 네일샵 이런 데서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이 제품이 지금 기본 옵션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이십삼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이고, 옵션 올리면은 이십사만 구천 원, 이십육만 구천 원 이렇게 만 원, 이만 원씩 옵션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제품도 구매대행 제품입니다. 보름 이상 걸리는 제품이에요. 세라믹 소파 테이블로 해서 팔고 있는데 원가가 얼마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일육팔팔에서 동일한 제품 찾아봤어요. 동일한 제품 찾기 되게 쉬워요. 보시면은 그냥 밑에 뜹니다. 자, 타오바오 사진 검색 누르면은 옆에 떠 있어요. 한국 돈까지 표시가 됩니다. 팔만 칠천 원. 그죠? 뭐 비슷한 제품 뭐 이십삼만 삼천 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이거는 지금 팔만 원짜리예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서 눌러보면은 지금 사백오십 위안이니까 구만 원이 좀 안 하잖아요. 우리나라 환율을 적용을 하면은. 그러니까 맞는 가격입니다. 저 사람이 아까 이십삼만 팔천 원에 팔았던 제품은 원가는 구만 원이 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십 센티미터, 백이십 센티미터에 팔던 제품은 보시면 오백 위안이고 십만 원이 좀 안 되는 제품이죠. 근데 배송비 자체가 한 사, 오만 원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마진 한 십만 원 정도 가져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브랜딩 해가지고 국내 발송으로 파는 이런 제품들도 이렇게 가격을 검색해서 알리프라이스를 누르면은 일육팔팔, 뭐 타오바오 어디서 검색하게끔 다 나옵니다, 요즘에. 그래서 여러분이 편한데 타오바오든 일육팔팔이든 검색을 하셔가지고 비-, 비슷한 제품이 나오면은 이렇게 비슷한 제품 찾아서 잘 팔린다 싶으시면은 이걸 올려놓는 것도 제품 판매의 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보시면 가격대가 기본적으로 나오니까 여기에서 보시면은 삼십 일 동안 몇 개가 판매되는지도 다 나오잖아요. 한 달 동안 뭐 삼백십 개가 팔렸다, 뭐 육백 개가 팔렸다 하면은 이런 제품 중에 좀 저렴한 제품을 해가지고 올려놓는 겁니다. 자, 이 제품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 제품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그래서 실제 판매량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팔린다 싶으시면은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을 올려놓는 겁니다. 구매 대행은. 막 키워드로 뭐 만 개네, 조회수가 뭐 이만 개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너무 힘들어요, 쇼핑몰이. 보시면 이렇게 지들이 택배가 어떻게 나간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캡처 떠가지고 내 홈페이지 상단에 올리는 겁니다. 내가 찍은 것처럼.
실제 얘네한테 사진을 요구해서 받을 수도 있어요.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 제품도 비슷한 느낌의 제품을 소싱을 하는 거예요. 누르면 가격 싹 검색해서 나오잖아요. 비슷한 제품이. 그러면 이런 테이블, 이런 거, 그쵸? 비슷한 느낌의 제품들을 이런 거를 반자동으로 많이 올려놓으면 닥등을 할 거면은 아무거나 그냥 갖다 올리는 게 아니고 이런 느낌의 제품들을 올려놓으세요. 윈들리를 사용해서 뭐 썸네일 수정해서 상품 등록하고 하는 거는 토끼가 짧게 도와드릴 거고요. 구매대행을 소싱하면서 염두를 하셔야 될 부분은 일반 판매자 배송으로도 잘 팔리는 상품이 있는지, 가격대가 꽤 높은 제품인지, 그런 제품을 비슷해서 소싱해서 많이 까시는 겁니다. 반자동으로 하실 거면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중점적인 거는 개인한테 판매한다기보다는 가게나 이런 특정 사업체에 판매할 제품을 소싱한다는 개념을 꼭 갖고 계세요. 자, 오늘 한 줄 평, 제 말 들으시면 손해볼 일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들리로 상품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업로드가 가능한데요. 업로드를 하실 때에는 판매자에게 미리 포장 사진, 포장 무게, 포장 사이즈를 정확하게 물어보고 상세 페이지에 어떤 형식으로 포장되어 배송되는지, 파손 없이 안전한 배송이 가능한지 안심시켜주는 사진과 문구를 넣어주세요. 만약에, 아주 만약에 파손됐을 경우 어떻게 처리해주는지까지 적어주시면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구 같은 경우에는 상품을 업로드하는 시간보다는 디자인을 고르느라 소싱할 때 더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소싱은 재밌는데 상품 업로드가 힘드신 분들은 가구를 소싱하셔서 업로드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윈들리를 사용해서 상품을 미리 수집해 놨고요. 한번 올려볼게요. 윈들리로 상품을 수집하면은 반자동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 번역이 판매자가 올려놓은 상품명을 직역해 놓은 거라서 말이 되게 이상하기 때문에 상품명 키워드 추천을 눌러 상품명을 깔끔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품명만 잘 지어도 일 페이지 일 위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나만 상품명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올리는 수천 명의 판매자들이 같이 상품명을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상품은 올려놓고 그 뒤에 하는 작업이 엄청 중요해요. 요즘에는 쿠팡이나 네이버를 보더라도 상품명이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예전처럼 키워드를 막 다섯, 여섯 개씩 조합해서 만드는 사람은 이제 없습니다. 현재는 이런 상품명이 중요하지 않아요. 쿠팡은 특히 태그나 상품명이 중요하지 않아서 깔끔하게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내 제품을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만 넣어주시면 괜찮아요. 쿠팡 태그를 넣어주실 때는 쿠팡에 내가 올릴 제품의 키워드를 검색하고 연관 검색어로 나오는 걸 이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실제로 구매자들이 검색하는 태그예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검색하시고 쿠팡은 쿠팡에서 검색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가 너무 많거나 썸네일과 필요 없는 사진은 지워주시고 이렇게 깔끔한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가끔 이렇게 필요 없는 중국어나 글자가 있을 경우에는 요즘 반자동 프로그램이 엄청 잘 나와서 그냥 대충만 이렇게 지워줘도 깔끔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 깔끔한 사진만 남겨주시고 옵션도 필요 없는 건 지워주시고 옵션면도 최대한 간단하게 해주시고 옵션에 중국어가 들어있으면 이미지 편집을 통해 중국어를 엄청 쉽고 빠르게 지울 수 있어요. 판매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오를 곱해서 배송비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배송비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에게 포장 사이즈와 무게를 물어보고 배대지에 문의해서 정확한 배송비를 아신 다음에 판매가를 정하는 걸 추천드려요. 상품 속성은 브랜드에는 내 마켓 이름, 제조사에는 내 마켓 이름 뒤에 협력사를 더해서 적어주시면 되고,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가 있는 거는 지워주시고 깔끔한 사진만 이렇게 남겨서 올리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하도 잘 나오기 때문에 필요 없는 글씨는 지우고 이렇게 깔끔하게 변경이 가능해요. 클릭만 하면은 이렇게 번역이 되니까 글씨만 이렇게 선택해서 크기만 맞춰주면 되니까요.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해서 깔끔하고 빠르게 상세 페이지 변경이 가능해요. 요즘에는 번역이 잘 나와서 상세 페이지 번역 부분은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고, 여기까지 하셨다면 업로드를 눌러 미리 등록해 놓은 마켓에 뿌리시면 됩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상품 등록이 엄청 쉬워서 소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려요.